대기업도 앳홈의 고객 집착 수준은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저는 저희 구성원분들이 실제로 행복하길 진심으로 원하고, 앳홈에 갔을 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곳인가, 나의 뭔가 가치관에 부합한 곳인가, 삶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곳인가, 의미 있고 보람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곳인가, 앳홈은 유일하게 해낼 수 있는 회사가 될 수도 있겠다. 안녕하세요. 앳홈 대표 양정호입니다. 앳홈은 더 많은 사람들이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한 홈 라이프를 누릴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존재하는 회사이고요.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미니가전 브랜드 미닉스, 요리가전 브랜드 키첸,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브랜드 슬리플로우 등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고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도 많이 있지만, 미닉스의 미니 건조기라는 제품군이 있는데, 저희가 이 미니 건조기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이 시장에 실제로 굉장히 고객의 불편함이 크게 남아있다라고 진단이 됐어요. 15년, 16년 정도부터 이제 대기업에서 건조기 시장에 들어오면서 건조기 시장이 굉장히 커졌고, 건조기라는 제품이 공간에 대한 부담, 가격에 대한 사실 부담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건조기는 세탁기와 다르게 모든 의류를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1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면서 그렇게 큰 건조기가 1인 가구 분들한테 필요하나? 라고 했을 때 물음표였고, 그래서 사고 싶지만 구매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은 굉장히 불편함이 남아있던 시장으로 보여졌고요. 이제 미니 건조기란 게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성능이 아니면 디자인이 좋지 않거나 아니면 브랜딩이 전혀 되어 있지 않거나 제품군은 있지만 고객들이 사고 싶은 제품은 없었던 시장이었어요. 핵심적인 부분을 충족해서 제품을 개발하고 만들어낸다면 고객의 불편함을 개선을 하는 거고, 국내에서 가장 미니 건조기를 잘 개발하는 업체와 같이 개발을 해서 저희 미닉스 미니 건조기가 탄생하게 된 거고요. 고객님들의 그 피드백을 봤을 때 대부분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시고, 그 외에 고객님들한테 꼭 필요하지만 해결되지 않은 문제점이 있는 그런 시장에서 하나씩 준비를 해나가고 있고, 사실 되게 많은 회사가 있잖아요. 이커머스 회사도 굉장히 많고, 앳홈이 왜 성장해야 되고 왜 존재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던졌던 것 같아요. 제가 뭔가 가장 크게 의문이 있었던 거는, 왜 저렇게 큰 회사들이 고객을 위한 진정성이 없는 거지? 고객을 위한 제품을 만들지 않는 이유가 뭐지? 저게 전혀 고객이 원하는 게 아니고 해결되지 않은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게 아닌데, 결국에 회사 매출이란 거는 고객이 만들어주는 거 아닌가? 당연히 고객님들이 뭔가 이 지불한 이상의 가치를 얻을 수 있도록 그것만 미친 듯이 고민하고 그게 당연히 메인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고객을 위한 진정성이 많이 결여되어 있다. 앳홈은 고객을 위한 진정성을 최고 수준으로 사업을 해 나간다면 우리 회사는 정말 존재 이유가 있는 회사가 되겠구나. 고객한테 없어서는 안 될 회사가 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지금은 비전이 조금 명확하게 정의됐어요. 앳홈은 유일하게 해낼 수 있는 회사가 될 수도 있겠다. 저희가 나중에 5년, 10년 후를 생각했을 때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이런 브랜드들이 고객님들의 삶을 굉장히 그래도 혁신까지 아니어도 삶의 편의와 만족도는 굉장히 많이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굉장히 이게 의미 있고 보람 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나의 사례를 설명드렸지만 사실 저희는 삶에서 지금 발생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지금 연구하고 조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집이 그냥 휴식의 공간이 아니고 나의 삶을 바꿀 수 있고 홈 라이프를 영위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의 이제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사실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스타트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영역에서 매년 혁신을 이뤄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 살 때 아빠가 엄청 크게 다치셨어요. 크게 다치신 이후부터 이제 경제활동 전혀 못하게 되시고 집이 되게 못 산다는 거를 많이 깨달았어요. 집에서도 엄마랑 아빠랑 굉장히 많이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싸우기도 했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 이게 돈이 없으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엄청 불행해지는 건가? 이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돈이 없어도 막 화목하고 행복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집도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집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laughs> 네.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전단지 돌리는 거를 했었고, 고등학교 때도 되게 방황을 많이 했어요. 우리 집만 이렇게 못 사는 건가? 삶에 대한 뭔가 억울함? 막 계단에 앉아서 되게 많이 울었었거든요. 어렸을 때 양정으로 돌아오면 좀 불쌍한 것 같긴 해요. 방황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한 고3 때부터 이제 정신 차려가지고 다행히 체육은 잘해가지고 뭐 체대에 가게 됐고요. 근데 뭐 대학교 가서도 계속 일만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대학교 다니려면 돈이 필요하고 가족을 지켜내려면 돈을 벌어야 되고, 제가 기초생활수급자여가지고 대학교 학점이 3.5인가 넘으면은 등록금 주더라고요. 졸업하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군대도 계속 미뤘고요. 네, 그리고 군대 가서 굉장히 늦게 간 만큼 정말 밀도 있게 보내고 싶었거든요. 뭐 휴가 때도 막 성공한 사람들 찾아다니고 막 책도 엄청 열심히 읽고, 저희 집 상황이 단순히 그냥 회사 생활해서 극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구나라는 걸 군대 시절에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고스펙자도 아니고 어쩔 수 없다, 선택지가 없는 거구나, 나는 뭐가 됐든 사업을 해야겠다. 한 5년, 10년 이렇게 기간을 딱 정해놓고 안 되면 그냥 죽어버려야지 이런 <laughs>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이게 너무 고통스러웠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고통받으면서 살고 있는 모습을 그냥 지켜봐야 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거를 바꿔보고 싶다. 군대 그래서 전역하고 바로 사업을 시작했어요. 근데 뭐 사업이라기보다는 돈이 하나도 없었고 진짜 없었어요. 결국에는 인터넷을 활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처음으로 인터넷 카페 같은 걸 개설도 해봤고 제휴 마케팅 같은 것도 해봤고, 그러니까 돈 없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고 당연히 뭐 못 벌었죠. 1년에서 1년 반 정도 거의 수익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1년 정도 계속 시행착오 겪다 보니까 인터넷상에서 어떤 컨텐츠가 반응이 오는지, 어떻게 해야 트래픽이 발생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씩 알게 됐던 것 같고, 1년밖에 안 되는 기간이었지만 이 역량을 뭔가 제품 판매하는 곳에 적용시켜 봐야겠다. 17년 그때부터 이제 이커머스가 굉장히 막 빠르게 발달하고 있는 시기였거든요. 제가 막 만든 카페 이런 데서 이제 자영업자 분들이 저희 제품을 판매해줄 사람을 찾습니다. 이런 글들이 종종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여러 글들을 보다가 앳홈의 이제 첫 제품이 시작이 됐는데 문어숙회예요. 문어숙회. 사장님이 이제 문어를 뭐 거의 30년 넘게 판매하셨던 분인데 이제 온라인 유통할 분을 찾습니다 라고 글이 올라와가지고 찾아갔죠. 명함 막 급하게 파가지고 제가 진짜 잘 팔 수 있으니까 제발 기회를 달라 이렇게 했었죠. 근데 첫 미팅이었는데 4시간인가 한 것 같아요. 그 사장님도 잘 몰랐던 것 같고 저도 아무것도 몰랐던 것 같고, 네이버 스토어팜 통해가지고 판매를 시작하게 됐고요. 또 판매가 됐어요. 근데 한 달에 30만 원, 50만 원 이렇게 판매가 됐었고 첫 경험을 하게 됐죠. 아, 이렇게 해서 제품이 판매가 실제로 발생되는 거구나, 진짜 될 수도 있겠다라는 약간 희망? 당연히 이제 하다가 또 시행착오 되게 많았고요. 뭐 계속 중간에 끊기기도 하고 뺏기기도 하고, 뭐 돈은 많이 못 벌었지만 그때 희망이 좀 보였고요. 아, 열심히 할만하겠다.
여기에 목숨 걸고 해볼만 하겠다라는 자신이 조금씩 생겼고, 1년 정도 계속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떤 제품을 해야겠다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구나는 조금씩 알게 됐던 것 같고, 대기업에서 이제 시장에 들어오면 시장이 굉장히 커진다는 거를 그래도 조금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품이 나왔던 시기였는데 LED 마스크 국내 이제 모든 업체에 다 list up을 해서 다 메일 보내고 전화했었는데 딱 한 군데만 이제 그 미팅이 잡혔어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죠. 거기도 이제 저를 약간 믿고 준 건 아닌 것 같고, 네, 되게 급한 상황이었어요. 그 업체가 5,000개 정도 이제 제품을 만들었었는데 국내에 이제 판매 역량이 없다 보니까 중국의 제품을 다 넘긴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경쟁사는 계속 생기고 그냥 한번 팔아봐 이렇게 한번 기회를 줬던 것 같아요. 진짜 그동안 배웠던 정말 혼을 다해서 판매를 해봤죠. 너무 잘 팔렸어요. 우선 제품이 너무 좋았어요. 브랜드 차이 때문에 판매가가 4배, 5배 나는 상황이었고, 처음에 뭐 10개, 20개 판매되다가 이제 하루에 막 100개씩 나가는 거예요. 그때 이제 혼자 집에서 마케팅하고 CS하고 포장하고 모든 걸 다 했었는데 뭐 말도 안 되는 매출이 나왔죠. 월 매출이 4억 5억 막 이렇게 발생이 되기 시작했고, 인생에서 제일 바쁘게 힘들게 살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밥 먹을 시간도 없어가지고 세끼 다 시리얼로 30초 컷 하고 <laughs> 회사 통장에 자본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잘 될 때 더 긴장을 해야 되고, 새로운 브랜드 만드는 거에 좀 투자를 했어요. 아, 우리 브랜드가 아니면 다 뺏기는구나 이런 걸 좀 깨달았어요. 뭐 아무것도 몰랐죠. 사업에 대해서 뭐 계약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아, 이게 우리 브랜드를 만들어야지 안정적으로 회사를 성장시킬 수 있는 거구나. 그때 이제 사업 철학이 좀 생겼어요. 모두한테 좋은 일일 수 있는 거구나, 사업이란 게. 우선 제가 너무 행복해졌죠. 아빠 임플란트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저는 진짜 와, 이게 죽을 노력을 다해서 할 만한 일이구나. 그리고 고객분들도 너무 좋아하셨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동일한 효과에 훨씬 저렴한 가격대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만족도도 굉장히 높았고, 저뿐만 아니라 고객님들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고 좋은 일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었고, 그때부터 저희 사무실도 생기고 구성원분들도 이제 한 분, 두 분 생겨 나갔는데 다른 회사보다 조금 더 나은 급여 드릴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되게 보람이 있었고요. 거래처 분들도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때 이제 같이 미팅했던 분들이 이 뷰티 디바이스 사업부가 망할 수도 있다고, 뭐 어느 기간 동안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지 않으면 닫아야 된다. 그분들뿐만 아니라 그분들 가족, 아이들까지 생각하면 아, 이게 엄청나게 삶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일이구나. 단지 제가 LED 마스크 하나 잘 판매했다고 해서 저도 좋아지고 고객분들도 좋아하시고 저희 구성원분들도 좋아하시고 거래처분들까지 좋아하신다면 그럼 이 일은 안 할 이유가 없겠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저의 그냥 개인적인 뭔가 만족, 이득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훨씬 더 확대해보고 싶다. 경영진의 이런 철학이 뭔가 구성원들을 위한 마음이나 회사를 위한 마음이나 고객을 위한 마음보다 개인의 뭔가 욕망을 채우는 게 더 크면 회사가 장기적으로 잘 성장하기는 어렵다고 저는 많이 느꼈고, 정말 진심으로 구성원분들 그리고 회사, 고객분들이 더 우선이어야지 리더의 자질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뭔가 리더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작년이죠. 2021년 코로나도 있었고 여러 가지 운도 작용했지만 총 매출 합쳐서 한 470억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2018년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뭐 60억, 120억, 200억, 470억, 그리고 올해 이렇게까지 왔고, 지금은 이제 저희가 더 뭔가 브랜드를 안정적으로 뭔가 성장시키기 위해서 정말 실력 있는 분들도 많이 채용을 하고 있고, 브랜드를 더 뭔가 고도화시키기 위해서 브랜딩, 그리고 제품 개발, R&D 이런 거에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는 10년 목표를 세웠는데 2년 내에 연매출 1,000억을 달성하는 목표를 수립을 했고요. 이 목표를 수립한 이유는 그래도 저희가 이 시장에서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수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경영진이 더 많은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게 전혀 아니고, 이 정도의 매출 규모와 목표하는 영업이익률이 나온다면 홈라이프 혁신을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자금, 인력 확보, R&D 이런 것들이 저희가 원하는 속도만큼 투자하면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5년 내에는 기업가치 1조 원을 달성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보통 유니콘 기업이라고 많이 불리는데 단순히 그냥 멋있어 보여서 하는 건 아니고, 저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국가의 유니콘 기업의 수가 나라의 뭔가 경제 발전의 지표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저는 앳홈이 국가의 발전에도 기여하고 싶은 마음이 실제로 굉장히 크긴 하거든요. 저희가 해결할 수 있는 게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까지 확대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상장에 대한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꼭 상장을 해야 돼 그런 건 아니고요. 앳홈의 성장이 필요할 때만 할 거예요. 장기적인 생존과 구성원분들의 성장과 회사의 성장과 브랜드의 성장에 많은 자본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정말 시장에 공개를 해야 되는 시점이구나라고 판단될 때 상장시키고 싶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말 제2의 삼성이 되고 싶은 마음으로 성장시켜 나가고 있는 거여서, 하나의 기업이 정말 거대해진다면 국가가 결국에는 이렇게까지 발전을 하게 되는 거고 국민들의 삶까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구나. 대한민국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진정성과 창업가의 철학 잊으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순히 삼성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앳홈이 정말 삼성 혹은 그 이상의 기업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지금보다 2배, 3배 더 잘 살게 될 거고, 10년은 뭐 사실 뭐 어떻게 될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목표로는 대기업 수준의 기업을 만드는 걸 꿈꾸고 있어요. 그러려면 정말 뛰어난 분들이 정말 마음 놓고 모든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조직 문화가 형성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되게 권위적이고 수직적인 조직 문화를 다 없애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정말 빠르게 변화하는 고객의 욕구를 그 누구보다 빠르게 충족시키고 뭔가 더 좋은 제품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제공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려면 그동안 회사에 존재했던 불필요한 모든 것들이 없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규칙과 통제를 제거해서 자율권을 드리고 책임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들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최고의 비전, 최고의 인재, 그리고 최고의 조직 문화를 만드는 곳은 대기업도 이기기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의 경쟁사가 그런 회사라면 저는 굉장히 두려울 것 같거든요. 미친 듯한 고객 집착을 앳홈이 가져가야 될 경쟁력과 핵심적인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단순히 고객을 생각한다, 고객 중심적인 사고를 한다, 이 수준이 아니고요. 완전히 고객의 상황에 빙의 될 수 있을 정도로 대기업도 앳홈의 고객 집착 수준은 절대 이길 수가 없다, 너무 두려울 정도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탁월한 역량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장기적인 시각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에요. 사실 지금까지 뭐 되게 편협된 사고일 수도 있겠지만 투자도 전혀 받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이긴 한데, 물론 이제 정말 좋은 투자자분들은 우리는 완전히 장기적인 사고로 10년, 20년을 바라보고 액션할 것입니다 라는 것에 동의해 줄 수 있겠지만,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회사와 저희가 함께하게 된다면 물론 투자 받고 하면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겠죠. 빠르게 성장해서 본질을 잃는다면 저는 그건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느리더라도 본질에 집중해서 천천히 성장하는 게 저는 오히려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이제 구성원분들 사실 생각하면은 안 믿을 수도 있겠지만 약간 눈물이 날 정도예요. 저는 그냥 저 믿고 여기까지 오신 거거든요. 따뜻한 물도 안 나오고 막 바퀴벌레 나오고 막 말도 안 되는 사무실에서 정말 치열하게 노력해서 와주신 거거든요. 다른 회사 얼마든지 갈 수 있는 정말 정말 훌륭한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저 믿고 회사 믿고 이렇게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고 노력해주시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앳홈을 이렇게까지 저희 구성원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구성원분들 때문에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회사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너무너무 감사한 상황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감사한 마음에서 끝내고 싶지 않아요. 저희 구성원분들이 저를 믿어준 만큼 제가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도 다른 회사에 다니시는 것보다는 훨씬 삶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도록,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그러려면 제가 회사를 안정적으로 멋지게 잘 성장시켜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회사가 성장해 나가면서 구성원분들을 위한 마음이 더 우선이라면 그래도 다른 회사 다니는 것보다 훨씬 더 의미 있고 보람 있고 가슴 뛰는 일 하면서 만족스러운 보상, 정말 좋은 복지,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업무 환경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아마 그 앳홈에 뭐 지원하시는 분들 혹은 앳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저희 회사가 완벽한 회사, 정말 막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대부분 뭐 이제 회사를 굉장히 멋지게 뭔가 소개를 하고 최고의 인재분들을 모셔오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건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현재 상황과 그 수준에서 최고의 분들이 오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회사 오셨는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어떠한 성장도 하지 못하는 분들은 훨씬 더 큰 회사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저희 구성원 분들이 실제로 행복하길 진심으로 원하고, 행복하려면 당연히 그 구성원분들이 원하는 게 회사에서 충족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원자분들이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앳홈에 갔을 때 내가 정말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곳인가? 나의 뭔가 가치관에 부합한 곳인가? 나의 뭔가 삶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곳인가? 정말 의미 있고 보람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곳인가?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검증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동의하시는 분들이 지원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앳홈에 오셔서 같이 일을 하게 되시면 가치 창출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무엇인가, 시장의 문제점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본질적인 것들은 저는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은 앳홈이라고 확신을 하고, 이런 내용들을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런 부분의 가치를 느끼시는 분들은 앳홈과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른 회사 5년, 10년 경험할 수 있는 걸 앳홈에서는 1년 만에 경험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밀도 있게 시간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인간의 그래도 삶이 상대적으로 조금 만족도가 높아지고 행복도가 높아지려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의 범위가 저는 넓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앳홈과 인연이 된 모든 구성원분들이 정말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하고 엄청난 개인 경쟁력을 갖게 되고 이 사회에서 인정받는 뛰어난 역량을 갖게 돼서 뭐든 선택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서 삶의 만족도와 행복도가 높아지길 진정으로 원하고 있어요. 회사의 선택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한번 검증해 보시고 홈페이지의 내용들도 잘 확인해 보시고 잘 판단하셔가지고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